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무궁화꽃이피었습니다. 에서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laughs> 너무 오랜만에 뵙는 거라 제가 이렇게 다소곳이 큰절을 한번 했는데, 여러분 오늘 6시에 함께하게 될 저는 쇼핑호스트 손영선이라고 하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구강 건강을 책임져줄 좀비 가글 청결제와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6시 일요일이잖아요. 이 시간은 아무래도 조금 뭔가 나가서 놀기는 좀 그렇고 약속을 잡기는 좀 그렇고 새로운 계획을 세우자니 약간은 좀 애매한 시간대니까 여러분들 앉아서 모바일로 혹은 컴퓨터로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를 시청해주시면서 저랑 1시간 동안 놀면 될 것 같아요. 시작부터 많은 분들이 이제 오셨는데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는 이 일요일 같은 일요일 6시? 랑 거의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약간 찝찝하고 애매하고 뭔가 모르게 좀 애매하게 약속을 잡긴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늘 제품도 약간 찝찝한 구석을 깨끗하게 없애줄 수 있는 상품인데요. 좀비 가글 청결제라고 하는 건데 이름부터 좀 생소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여기 앞에 보이는 이 제품들인데요. 좀비라는 이 단어를 왜 붙인 게 전 참 신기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좀비라고 하는 건 우리 얼마 전에 왜 영화에서도 나왔었잖아요. 공유 씨가, 공유 맞나요? 그쵸? 그 키 크고 얼굴 작은 분? 그분이 왜 좀비 영화를 막 찍기도 했는데 진짜 좀비처럼 무자비하게 달려드는 것들이 영화에만 나오는 게 아니라 실제로 우리 입속에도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입속에 있는 냄새, 세균, 그리고 각종 오염물, 이런 것들을 우리가 매일매일 양치도 하고 시도 때도 없이 양치도 하고 이러면 얼마나 좋겠습니다만 사실 그러기가 쉽지가 않죠. 양치를 우리가 밥을 먹는 시간을 제외하고 저 같은 여성분들은 아마 간식을 정말 사랑하실 거예요. 근데 간식을 먹고 매일매일 우리가 양치를 할 수 없잖아요. 특히 커피. 그런 거 먹고 사실은 양치하기가 좀 애매해요. 뭔가 모르게 약간 까탈스러운 척을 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안 닦자니 입이 약간 깔깔해가지고 뭐 껌을 사 먹는다거나 캔디를 먹는다거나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제는 껌 캔디가 아니라 제대로 된 가글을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을 일단 먼저 확인을 하시고요. 깜짝 놀라실 것 같아요. 가격이 250원입니다. 저희 무궁화에서 여태까지 뭐 무료 방송, 티켓 방송, 영원 방송 여러 가지 방송을 했지만 250원이라고 하는 가격으로 또 방송을 하기는 또 새롭죠. 새롭고요. 당연히 인터넷 최저가를 여러분들께 보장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저희가 이따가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볼 거지만 가격 때문에 여태까지 사기가 조금 망설이셨던 분들은 오늘 이 자리, 이 시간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제품을요, 제가 처음 받아보고 가장 먼저 이 제품이 제일 먼저 필요하다라고 했던 분들은 여러분들이 있는데, 일단은 첫 번째는 말 많이 하는 분들, 그리고 두 번째는 커피, 그런 것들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세 번째는 이 치아가 약간 좀 누렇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네 번째는 임산부, 아이들, 이 네 분한테 저는 적극적으로 좀 추천을 드리거든요. 앞쪽에 보시면 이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 모양도 좀 신기하죠. 이걸 보고 저는 처음에 오, 일단은 모양에서 괜찮다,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모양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손가락으로 따지면 제 두 번째 손가락보다 조금 더 긴 정도 사이즈고요. 11mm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하나씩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면서 가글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이 기존의 가글을 여러분들이 갖고 다닐 수 없었던 이유가 대부분 이게 대용량으로 나오거든요. 그거를 뭔가 소분해서 뭐 갖고 다니자니 통도 내가 사야 되고 그것도 번거롭게 또 언제 또 그러고 있을까요? 그죠? 그러지 마시고 요거 하나씩 여러분 이게 주머니에다가 넣고 다니다가 아니면 뭐 지갑, 가방, 파우치 아무 곳이나 넣고 다니다가 여러분들 톡 뜯어서 탈탈탈탈 털면 돼요. 그러면 끝납니다. 별거 없죠. 아주 간단한데 양치와 일반 가글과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제가 지금부터 한 개 한 개씩 말씀을 드릴 거예요. 이 안에는 우선 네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성 성분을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녹차, 레몬 오일, 프로폴리스, 그리고 자일리톨, 이 네 가지만 딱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 얘기를 지금 듣고 그게 뭔데? 그게 뭔데 도대체? 그게 들어가 있는 게 되게 중요한가? 안녕하세요, 얼룩말님. 네, 오랜만에 뵙죠. 그러니까요. 너무나 오랜만이에요. 눈물 흘리시는데 진짜 반갑네요. 저도 정말 반가운데, 아우, 감사드립니다. 너무 이쁘셨다고 했는데.